자, 볼까요? 자, 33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33번은 심플해요. 여러분들 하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그냥 뭐밖에 없어요? 대입이에요. 대입하면 끝나요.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가 방정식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옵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뭐가 있어? 대입이라는 녀석이 있어. 그러니까 대입하면 뭐야? 6 코사인 제곱이 이렇게 쓸게. 얘가 k고요. 그 다음에 20, 아니 36, 25 탄젠트 제곱이 k죠. 그러니까 얘들 같다고. 그러면은 36이라는 녀석 36 코사인 제곱은 25 곱하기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잖아. 그럼 뒤에 넘어가면 36 코사인 4제곱이 25의 사인 제곱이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 그렇지? 그러면은 여기는 36 코사인 4제곱에다가 이쪽으로 넘어오면 플러스 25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25죠. 그럼 얘는 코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놓고서 여기가 5 때릴 거고 여기다 4랑 9 때리면은 25 나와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붙으면 되잖아. 그럼 코사인 제곱이 몇 또는 몇 나와? 마이너스 4분의 5 또는 9분의 5 나올 텐데 4분의 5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무조건 9분의 5란 소리지. 그러니까 K가 끝이죠. 이렇게 푸시면 될 것 같고. 자, 34번에는 일단은 자, 사인의 2분의 파이 x부터 그려봅시다. 자, 사인 2분의 파이 x면은 주기가 4죠? 그럼 4 하나 하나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에 4, 3, 2, 1. 자, 이렇게 되는 건데, 자, 이 문제는 이거예요. 지금 내가 t부터 t 플러스 1까지라는 소리는 0에서 3까지잖아. 그러니까 이거야. 1간격 차이 나는 걸로 이렇게 가서 마지막 여기까지 갔을 때, 그러니까 내가 t가 0이면 요만큼 간격을 사용하는 거고, t가 조금 더 커지면 이만큼 간격, 이렇게 1간격 되는 거를 사용하자는 소리야. 그렇게 사용을 했을 때, 자, 0에서 a까지는, 그러니까 얘랑 요 녀석 그래프랑 사인의 2분의 파이 x 그래프와 y는 k랑 교점의 개수가 t가 0일 때도 하나란 소리야. 그러니까 우리 어떤 생각 가질 수 있냐면 t가 0이면 내가 쓸 수 있는 범위가 이만큼이잖아요. 이게 t가 0일 때잖아. 그러니까 k 값은 무조건 이쪽 위쪽에 있다는 소리야. 이쪽 어딘가에 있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한 점에서 만난다는 소리지. 근데 이런 식으로 쭉 가다가 t가 a가 되는 순간에 y는 k랑 두 점에서 만난다 그랬는데 k 값은 딱 고정값이야. 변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k가 어디 있으면은, k가 예를 들어 여기 있다 쳐볼게. 그러면은 두 점에서 만나려면 여기가 a고 여기가 a 플러스 1이어야만 하죠. 이해돼? 그러니까 이런 거야. 내가 이렇게 쭉 갔을 때 t가 a가 되는 순간 두 점에서 만난다며. 그럼 k는 고정인데 이렇게 쭉 가다가 여기 간격이 마침 딱 1 차이가 나고 여기가 a고 여기가 a 플러스 1이면 이렇게 될 때 두 점에서 만날 수 있을 거 아니야. 이해되겠지? 그치? 그렇게 그걸 찾으란 소리야. 그러니까 k 값은 얘네 둘이가 간격이 1이면서 y 값이 똑같은 지점일 때란 소리야. 그럼 그때가 언제밖에 없어요?
그때 여기 뭐 이거밖에 없을 거 아니야. 여기 만약 k라고 잡으면 여기가 a고 a 플러스는 똑같으려면 여기 2분의 1이고 2분의 1일 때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2분의 1일 때밖에 없는 거죠. 그치? 2분의 1이고 여기 2분의 대칭이니까 2분의 3이면 얘 지금 1에 대해 대칭이잖아. 근데 간격이 1 차이 나려면 이렇게 나와야 얘가 된다는 소리니까 a가 2분의 1이라는 소리지. 그러니까 이거야. 내가 t가 0일 땐 이렇게 사용하다가 이렇게 가면서 2분의 1 되기 직전까지는 2분의 1 되기 직전까지 이런 범위를 쓸 거니까 하나였다가 2분의 1이 되는 순간 요 범위를 쓰게 되잖아. 요 범위를 쓰게 되면 여기 여기 두 점 만날 거고, 그 다음에 다시 2분의 1보다 커지면 이런 범위를 쓸 거니까 한 점 만날 거고, 쭉 가다가 마지막 언제 a 값이 몇이 되면 2분의 3까지일 때는 몇 점 한 점에서 만나다가 a가 얘보다 커지면 어때? 아니 t가 얘보다 커지면 안 만나겠지. 그러니까 처음에 a 값이 몇인 거예요? 처음에 a 값이 2분의 1인 거고 마지막에 b 값이 지나면 안 만난다 그래서 b가 몇인 거야? 2분의 3 되는 거죠. 그럼 k 값이 몇인 거야? 2분의 1 여기다 집어넣으면 4분의 파이니까 2분의 루트 2인 거지. 되겠어요? 오케이? 되겠지? 요 문제는 바꾸기 되게 편해요. 그냥 뭘로만 바꾸면 되냐면 t부터 해서 0으로 쭉 깔고서 거꾸로 잡아버리면 돼. k를 이쪽에다 깔아버리고서 여기서 나오게끔 만들면 되니까. 그러니까 0, 1, 뭐 2개, 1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면 그렇게도 만들 수 있으니까 이런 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겠죠 이거? 해보셔야 돼요.
네, 아, K가 아래쪽에 있으면 안 돼요.
자, 아래쪽에 있으면 t가 0일 때 0이지. 그쵸? K가 여기 있으면 k가 여기 있어? 여기 k야. 그러면 t가 0이면 이렇게 요 범위를 사용하는 건데 얘랑 안 만나잖아. 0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위쪽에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내가 아까 처음에 t가 0인 거 깔아놓고서 여기서 여기 사용하죠. 즉 k는 요 범위 안에 있겠네라고 먼저 깔고 간 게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야. 알겠지? 요거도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41번도 한번 보죠. 41번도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자, x축 있고, 자, 그냥 이거 축을 다 그릴게요. 자, 얘는 어디 축이야? y가 지금 3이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0, 1, 1이 있고, 마이너스 1, 2도 긋고, 1도 긋자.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최대값이 3이고 최소값 마이너스 1이죠. 그럼 당연히 A 값, C 값은 문제가 없지. A는 2고 C는 몇이야? C는 1이죠. 이건 아예 문제 자체가 안 되죠. 그치? 그래서 여기 식은 2의 코사인의 bx 플러스 1입니다 되니까 얘는 축이 1이야. 그러니까 요 녀석이 1, 2, 3이라고 잡으면 여기가 원래 축이 되는 거라서 얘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가운데 축인 거고, 그럼 얘가 대칭을 이루겠지. 여기에 대해서 일부러 축 그려놓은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녀석인 거죠. 여기가 b인 거고. 그 다음에 여기 x축에 만나 C, D니까. 자, 그럼 이거를 이용해서 좀 풀자는 소리야. 그래서 이거 넓이를 구할 건데, 자, 당연히 여기가 지금 여기는 한 주기니까 주기 몇이에요? b분의 2파이잖아. B분의 2파이. 이렇게. 그치? Bx니까. 그치? b분의 2파이 나올 거고. 자, CD 값만 구하면 되는데, 자, 여기가 축이니까 여기에 대해서 대칭이지. 여기랑 여기랑 대칭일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거를 좀 생각을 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여기를 기준으로 얼만큼 올라간 거야 해도 되고, 아니면은 자, 우리가 구하려는 거는 제가 2가 나올 때를 구해보자. 어차피 여기 대칭인 거 이해되지? 여기가 축이니까. 그렇게 되면 요 길이만 그러니까 요 길이 구하면 여기가 지금 몇이야? 요 가운데가 b분의 파일 거고, 여기가 b분의 2파이니까. 그럼 요만큼 길이랑 요것도 되겠죠? 우리 대칭성 이용해서 요만큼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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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마찬가지로 만약 그으면 이렇게 돼서 요만큼이 같습니다. 이것도 되겠지? 되겠죠? 여기가 축인 거니까 여기 x축인 거고. 그러니까 요걸 이용해서 그러면 얘가 2가 나오도록, 자, 얘 값이 그냥 여기 구할게. 얘가 2가 되려면 여기 몇이면 돼요? 요 녀석이 2분의 1이면 되지. 그치? 그럼 코사인에 bx가 2분의 1이면 돼. 그럼 bx가 몇이면 돼요? 자, 제일 작은 각 bx가 몇이면 돼? 코사인이 2분의 1 나오려면 3분의 파이면 되지. 그치? 얘가 3분의 파이면 돼. 그럼 x값이 몇이면 되는 거야? 3b분의 파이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 값이 몇인 거야? 여기 값이 3b분의 파이야. 여기가. 그럼 요 길이가 자연스럽게 뭐가 되는 거야? 3b분의 파이가 되는 거야. 그쵸? 그럼 여기도 3b분의 파이인데 여기가 3b분의 3파이잖아. 그럼 여기에 x좌표 뭐가 되는 거야? 3b 뭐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여기 길이만 구하면 되잖아. 몇이야? 3b분의 2파이죠. 그치? 그럼 윗변이 뭐야? 윗변이 b분의 2파이, 아랫변이 3b분의 2파이 에다가 자, 높이는 몇이에요? 높이는 어차피 3이잖아. 그치? 높이 3에다가 곱하기 2분의 1. 요거 때린 게 몇이래? 요 넓이가 6파이래요. 그러면 B값 나오겠죠. 그치? 그래서 일부러 축을 그려놓고 푸는 훨씬 더 편하게 풀 수 있을 거야. 우리 요 문제는 여기가 축이잖아요. y는 1이라는 녀석이. 그래서 요거 이용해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할 수 있겠죠? 자, 요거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앞에서 또 볼만한 게, 자, 그 다음 요거 정리하시 20번 안 푸신 분들 20번 풀어보세요. 23번은 우리 오늘 보성고 거 푼 거에 똑같은 거 있으니까 한번 풀어보시고 20번 지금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숙제 순서는 무조건 올림포스 기출문제집, 혹시 아직도 수능 특강이 안 되신 분도 있으면 수능 특강을 제일 먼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올림포스 기출문제집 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아마 고이자이를 가져오셔야 될 거예요. 고이자이에서 아마 2단원 우리 1등급을 안 풀었어서 6단원 1등급이랑 다 겹치거든, 저 세 문제가. 저거 세 개랑 고이자이의 2단원, 그러니까 삼각함수 단원 있죠. 거기 1등급을 좀 다 처리를 할 거고, 그 다음에 고쟁이 삼각함수의 그래프부터 해서, 그러니까 삼각함수 전체 단원을 풀어 오시면 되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정신여고랑 한영고는 그래프가 안 들어간다고 못을 박아놨기 때문에 그 두 학교를 빼놓고는 나머지는 다 푸시고요. 그 두 학교는 삼각함수의 뜻까지만 푸시면 됩니다. 알겠죠? 한 단원이에요. 고쟁이가 한 단원이야. 삼각함수 그래프랑 뜻이. 거기서 유형별로 어차피 나눠져 있으니까 스텝 1, 2는 유형 보고서 나눠서 푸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 문제는 어떻게 돼? 주기가 몇이에요? 주기가 n분의 파이야. 근데 내가 2n분의 파이까지 쓰자는 소리는 여기도 반주기만 그리고, 좀 높이 그릴게. 자, 여기도 반주기만 그리고 여기도 반주기만 이렇게 그리자는 소리예요. 여기 이렇게 돼 있고 2n분의 파이, 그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2n분의 파이죠. 자, 그 다음에 원점 대칭으로 해서 하나 그리재. 자, 이렇게 해서 하나 그려놓으면 여기가 A고 여기가 B입니다. 여기가 C가 돼요. 그래서 삼각형 ABC의 넓이가, 자, 이렇게 생각할게. ABC 넓이가 몇이 될 수 있는? ABC 넓이가 12분의 파이가 될 수 있는 인데, 자, 얘랑 똑같은 걸 좀 문제를 바꿀 건데, 자, 지금 보면 A랑 B랑, 자, 이 사인 함수 원점 대칭이고 원점 지나는 녀석 당연히 원점 대칭일 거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 당연히 똑같을 수밖에 없지. 그치? 이거 당연하죠? 자, 그럼 그렇게 됐을 때 ABC의 넓이는 OBC의 몇 배겠어? 두 배겠지? 이해되죠? 여기 이렇게 가르면 밑변 똑같고 높이 똑같고 여기도 밑변의 높이 똑같으니까 ABC의 넓이는 OBC의 두 배니까 내가 문제를 이렇게 바꿔도 되는 거잖아. ABC의 넓이가 12분의 파이가 되도록을 삼각형 OBC의 넓이가 24분의 파이가 되도록으로 바꿔도 상관없는 거죠. 그치? 그거 세팅하면 되니까. 그러면은 여기를 내가 H로 잡는다고 치면 여기 밑변이 2n분의 파이니까 2n분의 파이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이 몇이 되도록 하는 24분의 파이가 되도록 하는 일단 h 값을 먼저 구해보자. 그럼 파이 파이 날라가고 4 날라가면 여기 6이니까 h 값이 몇 나와? 6분의 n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를 만족하도록 하는 n 값만 존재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얘가 높이잖아. 근데 높이의 최대 몇 가지 갈 수 있어요? 얘가 0보단 클 텐데 최대 몇 가지 올라갈 수 있어? 3까지 올라갈 수 있지. 그러니까 얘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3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0보다 큽니다가 되니까 n의 최대값 몇 나오는 거예요? 18 나오는 거야. 되겠죠? 오케이.